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 의원님.
음.
와, 이십이 일이 지났습니다. 오늘이 이십이 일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난 이십이 일 김상욱에게 어떤 날들이었습니까?
음, 너무나 간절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음, 어머님 야위셨어요. 지금 보니까 얼굴이 많이 야위셨어.
어, 제 선거도 이렇게 안 했는데 진짜 목숨 걸고 한 것 같아요.
<laughs> 내 선거도 아닌데 목숨 걸고.
어, 근데 너무나 간절했어요.
<laughs> 네. 어, 네.
이번에 반드시, 반드시 크게 이겨야 돼요.
음, 음, 네. 음,
그래야지 헌정질서를 바로 세울 원동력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대한민국을 정말 이번에 이재명 후보를 만들기 위해서 움직인 모든 분들께서 대한민국을 구하신 애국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이게 진짜 애국이에요.
음, 네. 그 대구에서 부산에서 이렇게 보면 막 그 박주민 의원 유세 중에 막 차량을 빵빵거린다거나 막 심한 욕설을 뱉고 가신다거나 일종의 극단적인 혐오 이런 게 이제 우리 시민들 속에 또 자리 잡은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 음. 정말 그 얘기 드리고 싶어요. 정치가 품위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스스로 보수주의자라고 생각한다면 더더군다나 품위와 다른 생각에 대한 존중감이 있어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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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보면 이번 선거에서 특히 드러난 것이 강성 보수 지지층 중심으로 또 국민의힘 선거운동 방식 자체가 거칠었어요.
네, 음, 음, 네, 음,
상대를 배려하지 않고 함부로 비난만 하고 혐오감을 불러일으키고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선거운동 방식은 사회통합에 반대되는 거죠.
음, 음, 네, 음,
보수정당이라면서 왜 사회통합을 반대로 합니까?
음,
사회 갈등을 일으키는 것은 보수정당의 모습이 아니에요.
음,
사회통합을 지향하는 게 보수정당이지 갈라치기 하고 갈등 일으키고 혐오를 조장하는 것은 반보수적인 겁니다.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다시 한번 국민의힘이 보수정당이 아니구나, 개혁신당도 보수정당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입증하는 선거운동 기간이었다고 생각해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laughs> 아니구나. 네, 네, 음, 음, 네, 음, 네,
반면에 우리 민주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책선거, 국가 비전, 사회통합을 이야기했어요. 우리 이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사회통합, 그리고 정말 비전과 정책이 있는 대한민국, 건강한 정치하는 대한민국, 그래서 국민을 주인으로 아는 대한민국 같이 만들어 주십시오.
음, 네, 음, 음, 네, 예, 네,
내일 꼭 크게 이기게 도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상욱 의원님은 저희가 내일 아침에 스튜디오에서 또 뵐 거기 때문에
저 목소리가 좀 안 좋아요, 쉬어가지고.
아니에요. 멋있으세요. 괜찮으십니다. <laughs> 예, 유권자들께도 이제 한 표 호소하셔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도 좀
한 번 더. 지금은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세 표 더, 세 표 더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내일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